안녕하세요. 평범한 Hoyoon입니다. 오늘은 장기 연휴 특집 초보자를 위한 기초 정보 공유 그 세 번째, 바로 레이어 편입니다. 이 레이어에 대한 기초적인 강좌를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기초 강좌 옵션 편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때 옵션 편에서 제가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죠. 인피니트 페인터 같은 경우는 칠 일간 무료 기간을 거쳐서 구매를 하지 않으면 무료 버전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때 이 무료 버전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이 상단 툴바에 있는 이런 브러쉬, 페인트, 혼합, 지우개 이런 기능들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뭐 상단 툴바, 그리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옵션, 이런 기능들이 사용이 가능한데 오늘 말씀드릴 레이어 같은 경우, 그리고 이 우상단에 있는 도구 이런 것들, 그리고 이 레이어, 이 두 가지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유료 버전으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레이어 없이는 그림이 되지 않나요? 이런 궁금증이 또 있을 수가 있죠. 하지만 당연히 가능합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초반에는 이제 레이어 기능을 전혀 몰라서 그냥 이 레이어 하나에 대해서 이 하나 안에서 다 그림을 그렸었거든요. 충분히 가능한데, 근데 뭐 제가 예를 들어 드리자면 한 장의 도화지 안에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어떤 말인지는 제가 나중에 다시 설명을 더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사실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이 이게 디지털 그림이잖아요. 하지만 이 레이어 기능이야말로 digital drawing의 가장 최고의 장점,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수작업으로 하는 그런 그림과 가장 차이가 나는 부분이라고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최고 장점, 이런 차이점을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는 게 좋겠죠. 저희가 digital drawing을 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꼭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레이어를 사용하는 이유를 알아야겠죠. 아, 그 전에 이제 레이어가 뭘까요? 이렇게 레이어라는 건 이제 하나의 켜켜이 쌓인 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를 이제 사전적 의미가 아니라 저희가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어, 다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투명한 유리가 있어요. 유리판이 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유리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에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눈을 그리고, 하나에는 코를 그리고, 하나에는 입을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하나에는 뭐 이렇게 얼굴을 그렸다, 이렇게 저희가 상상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이제 이 유리판들을, 이건 다 이제 투명한 유리판들이라고 가정을 하고, 다 합쳤을 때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저희가 눈으로 봤을 때는 합쳐놓으면 이렇게 하나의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이게 바로 레이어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이거를 저희는 왜 써야 되는 건지, 왜 써야 할까요? 이 레이어를 쓰는 이유는 알고 서-, 사용을 해야겠죠. 가장 큰 이유는 수정과 편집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수정을 하거나 뭐 편집을 할 때 아주 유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레이어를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제가 지난 그림을 한번 가져와 보자면은, 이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올렸던 오페라의 유령 영화판의 제라드 버틀러인데요. 이 그림은 지금 딱 보시면은 저희 눈에는 완성된 하나의 그림으로 보이시죠? 하지만 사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 열 개의 레이어로 구성이 된 그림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눈 레이어로 가보면, 어, 근데 눈이 좀 수정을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눈만 좀 살짝 좀 수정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하시면 이 눈 레이어를 따로 이렇게 빼놨을 때 이렇게 눈만 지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한쪽 눈만 아, 좀 지우고 싶다, 다시 그릴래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죠. 이것뿐만 아니라 뭐 디지, 저희는 digital drawing이니까 할 수 있는 기능을 다 사용을 해봐야겠죠. 만약에 눈이 좀 삐뚤어진 것 같아요. 좀 위치 조정을 좀 눈높이를 맞추고 싶네요 라고 하실 때 이런 식으로 눈만 따로 편집이 가능하다는 거죠. 키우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건 뭐 눈뿐만 아니라 이런 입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레이어를 나눠두면은 하나하나 이제 주변의 피부나 다른 것들에 영향을 주지 않고 일부분 수정이 가능합니다. 아주 편한 기능이죠. 그리고 만약에 음, 이거는 이제 레이어를 제가 이렇게 다 쪼개 놓은 거, 이렇게 쪼개서 그려놓은 거지만 다른 그림을 한번 볼게요. 똑같은 그림이긴 한데 이거는 제가 레이어를 인위적으로 다 병합을 시켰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레이어가 그냥 하나밖에 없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안에 다 그림이 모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도화지 위에 그림을 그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경우에 제가 눈을 좀 수정을 하고 싶다 하면은 아까처럼 한번 지워볼까요? 이 상태에서 눈을 좀 눈만 지우고 싶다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돼버리죠. 입만 좀 어떻게 수정이 안 될까? 어? 이렇게 다 지워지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분만 수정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장의 도화지 안에 수작업으로 그리는 것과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사실 저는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정말 이거를 뭐 도화지에 그려도 정밀하게 수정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를 상상해 보시면 이제 이 부분만 뭐 깔끔하게 도려내거나 뭐 이 부분만 딱 수정을 하는 게 좀 쉽지가 않, 않겠죠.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까처럼 입이 좀 틀어진 것 같아서 입을 좀 수정을 하고 싶다 했을 때 완전 이렇게 다 떨어져 버리죠. 입만 딱 떼서 아까처럼 뭐 돌려, 회전을 시키거나 높낮이를 맞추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레이어를 여러 개를 쌓아서 편리하게 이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 아까 그림으로 가볼게요.
다시 아까 그림으로 왔는데요. 이 레이어의 순서가 갖는 의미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일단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인물화를 많이 그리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배경, 피부, 눈, 입. 사실 눈과 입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같이 한 레이어에 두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뭐, 뭐 피부를 덮고 있는 옷, 그리고 그 위를 덮고 있는 머리카락, 최종적으로 이 그림에서는 이제 마스크가 가장 위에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 순서를 쌓아주는데, 아, 어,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유리판을 여러 장 겹치면 맨 위에 오는 유리판에 있는 그림이 저희 눈에 가장 잘 보이겠죠. 이 레이어 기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레이어가 위로 올라올수록 아래 레이어를 덮어서 가리게 되는 그런 원리고요. 그래서 가장 위에 있는 레이어가 제일 잘 보인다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자면, 배경 같은 경우는 항상 사람의 뒤에 있기 때문에 가장 밑에서 가장 뒤에 깔려있는 게 바람직하겠죠. 이거를 이제 하나씩 올려보면 레이어 순서 조정은 길게 누르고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피부 위에, 피부 위로 갖다 놔 볼게요. 그러면 피부가 배경 뒤로 사라져 버렸죠. 이번에는 눈이 배경 뒤로 사라졌고요. 입도 사라졌고, 이런 식으로 배경이 올라올수록 뒤에를 다 가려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배경은 가장 뒤에 있는 게 제일 바람직하고요. 그 다음에 피부, 그리고 피부 위에 눈이나 입을 그려주고, 옷 같은 경우는 피부를 덮고 있기 때문에 그 위, 그리고 머리카락은 역시 피부를 덮고 있기 때문에 그 위. 이 사진은 지금 이제 올백 사진, 머리 스타일이 이제 올백이기 때문에 뭐 구분을 지으면 지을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이제 뭐 머리카락이 이런 식으로 삐져나왔을 수도 있잖아요. 피부 위로. 아니면은 옷, 옷 위로 이렇게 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머리카락은 되도록 위로 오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더 쉬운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네, 굉장히 간단한 그림인데 이거는 인물화는 아니지만 이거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 꽃잎의 경우 꽃잎의 위치가 어디 있는 게 가장 바람직할까요? 이게 이제 뭐 이거를 수술, 수술, 수술이라고 하나요? 이 위로 갔을 때 이런 식으로 덮어버리죠. 그래서 이 꽃잎의 위치는 꽃 아, 이 중앙 아래로 내려오는 게 바람직하고요. 이 구름 같은 경우도 이 밑으로 가버리면 사라져버리죠. 그래서 인물화가 아니더라도 레이어 순서는 작업자가 감안해서 잘 쌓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거는 음, 이, 이렇게 배경, 배경이 맨 뒤로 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저희가 이런 레, 이런 그림들의 밑톤을 잘 깔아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밑톤을 사용할 때는 그 브러쉬 종류도 잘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요. 새로운 그림으로 한번 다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어, 이렇게 새로운 캔버스를 제가 열었습니다. 저는 우주에 있는 별을 그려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별을 그릴 건데 브러쉬 종류를 여러 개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하나는 제가 즐겨 쓰는 라운드 마커로, 그리고 또 하나는 수채화의 라이트 워시, 그리고 또 하나는 마커 중에 glazed 마커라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제가 검은 우주의 뒷배경을 새로 넣겠습니다. 이거는 배경. 배경은 말씀드린 것처럼 뒤로 오는 게 바람직하죠.
검은 우주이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바로 채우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브러쉬마다 배경을 투과시키는 정도가 다르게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일단 라운드 마커 같은 경우는 뒤에 배경을 거의 투과시키지 않아요. 제가 꼼꼼하게만 잘 채워 넣었다면은 뒤에 배경을 투과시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채화인 라이트 워시 같은 경우 뒤에 배경이 거의 투과가 돼요. 그리고 glazed 마커 같은 경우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좀 거칠게 뒤에가 좀 많이 좀 구멍이 뚫린 게 보이시죠? 물론 이거는 작가의 의도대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뒤에 배경이 어느 정도 투과시키는, 투과시키는 게 좋은지 아니면 뒤에 배경을 거의 투과시키지 않는 게 좋은지 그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뭐 그게 아니라면 기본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밑톤을 깔고 하는 것이 나중에 배경을 넣었을 때 그림에 영향을 미치지가 않으니까 뭐 당황스러운 일을 마주하거나 이런 일을 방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이렇게 뒤에 배경이 투과되지 않는 그런 브러쉬들을 사용해서 밑톤을 먼저 깔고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일단 이렇게 오늘은 레이어의 기능과 의미, 그리고 레이어를 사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일단 다음 정보 공유 영상에서는 이렇게 실제 인피니트 페인터에서 레이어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